다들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죠? 근데 오늘 매물 두 대 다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카니발 두 대를 준비했는데요. 두 대 다 일단 1,000만 원대로 나와 있는 차량인데 가격이 대박입니다. 저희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전국 최저가만 가지고 나온다고 항상 말씀드리고요. 이 딜러놈이 거짓말을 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오른쪽 위에다가 저희가 사이트도 만들어 놨어요. 제가 거짓말을 하는 건지 아닌지 들어가서 이 매물이 진짜 전국 최저가가 맞는지 아닌지 확인해 보시라고 사이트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1,000만 원대에 나와 있는 전국 최저가 카니발 두 대, 구형이라고 말할게요. 구형과 신형 모델로 한번 보시죠. 아직도 알선 수수료 내고 차량 구입하시나요?
아직도 알선 수수료 내고 차량 구입하시나요?
뭔차살카에선 이제 어떤 차량 판매하던지 수수료 받지 않습니다. 다른 채널과 동일하게 시운전, 카센터 점검 모두 다 해드립니다.
이걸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첫째, 다른 딜러, 다른 유튜브에서 보신 차량을 저희 뭔차살카에 와서 수수료 없이 구입하려고 생각하시겠죠?
둘째, 내가 굳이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를 어차피 제조사에서 보장해주는데 딜러한테 수수료 내고 사야 하나 싶으시겠죠?
모두 다 가능합니다. 다른 딜러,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봤던 차량도
신차 보증이 남아있던 안 남아있던 그 어떤 차량도 모두 수수료 없이 판매하겠습니다.
모두 수수료 없이 판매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정말 좋은 카니발 두 대 가지고 나왔습니다. 두 대 다 이 모델 안에서 진짜 나무랄 데가 없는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어요. 오늘은 제가 두 대를 소개해드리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외판이나 이런 컨디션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내려놓고 촬영을 할 겁니다. 왜냐면 걱정하지 마세요. 구매를 하시는 분에게는 완벽하게 탁송을 받으셔도 직접 오셔도 완벽하게 체크 후에 도와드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차량 소개적인 부분만 제가 빠르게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더 뉴 카니발입니다. 더 뉴 카니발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약 14만 킬로가량 주행을 했는데요. 요 정도면은 아마 요 차량에 대해서 좀만 알아보셨던 분들이라면은 예산을 1700, 1800 정도 생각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요, 1549만 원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1549만 원에 더 뉴 카니발 노블레스 등급이 나온 것 자체로도 싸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입니다, 여러분. 외판 교환 단 한 판도 없는 완전 무사고고요. 또 한 가지 장점, 더 뉴 카니발에서 반자율주행 가져가기가 진짜 어려워요. 반자율주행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 기준으로 1549만 원 단언컨대 전국 최저가입니다. 더 뉴 카니발 노블레스 등급이 요거보다 50만 원 저렴한 게 딱 한 대 있더라고요. 50만 원 저렴한 한 대 제가 저격 한번 하겠습니다. 얘는 완전 무사고인데 그 차량은 외판 교환이 3판 들어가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 저희 자주 소개하죠. 근데 요 50만 원이라는 금액 차이 안에서 단순 무사고로 변경이 된다는 점과 반자율주행이 빠져요. 단언컨대 현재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더 뉴 카니발 한 대가 있고요. 두 번째는 카니발 4세대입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1929만 원입니다. 2021년형에 1929만 원. 얘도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습니다. 약 13만 킬로가량을 주행했고요. 이 차량은 현재 평균 시세 대비해서 200 내지 300은 싸 보입니다. 그 이유는요, 이 차량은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 리어 패널에 판금이 들어가 있어요. 네, 리어 패널을 잘라내서 교환한 게 아니라 리어 패널에 판금 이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저렴한 건데 저희가 너무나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늘 말씀드리죠. 이유 없이 내가 무조건 싼 걸, 난 이유 없이 300만 원, 400만 원 저렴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다가 허위 매물 당하는 겁니다. 뭐 이유를 찾자면 저희는 그 이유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좋은 걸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오케이, 사고 이력 보시는 분이시구나. 사고 이력을 보신다면 리어 패널 교환보다는 리어 패널 판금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리어 패널 판금보다는 리어 휀다 교환하신 걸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외판부 1랭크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마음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차량은 리어 패널 판금 정도로 가격 너무나 저렴하게 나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1,000만 원대의 카니발 4세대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단언컨대 전국 최저가입니다. 이 카니발 4세대 같은 경우에는 프레스티지 등급이라고 해서 auto sliding door를 기본으로 넣어주지 않습니다. 많이들 착각하시는데 더 뉴 카니발에서는 프레스티지 등급의 auto sliding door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는데 카니발 4세대에서는 auto sliding door가 프레스티지 등급의 기본 장착이 아닙니다. 근데 이 차량은 auto sliding door까지도 들어가 있는 기준으로 이렇게 저렴한 차량이라는 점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두 대 간략하게 비교 좀 해보면서 이렇게 해도 금액 차이가 현재 약 400만 원가량 차이가 나죠. 소모품적으로 가장 신경 쓰시는 타이어, 앞 타이어, 뒤 타이어 모두 다 40%가량 남아 있습니다. 자, 여러분 두 차량 모두 9인승 차량인데 2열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형 모델 먼저 보여드리면 더 뉴 카니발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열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진짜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래쪽에다가 전차주분이 코일 매트를 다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 코일 매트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일반 승용차는 코일 매트를 10만 원 안쪽으로 까실 수가 있죠. 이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뭐 금액 차이야 천차만별이지만 평균 한 20 정도는 생각하셔야 됩니다. 애초에 들어가는 재료의 양이 다를 거잖아요. 당연한 거지만. 그래서 카니발은 이 코일 매트가 굉장히 비싸요. 한 15에서 20만 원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전차주분이 깔아 놓으셔서 요거는 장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시트 컨디션이나 뭐 이런 부분 사용감 정도 수준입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차는 당연히 신형이 예뻐요. 당연하죠. 얘가 다음에 나온 모델인데 당연히 더 이뻐야겠죠. 근데 이 차량 장점은 요 안에서 요 카멜 브라운 시트를 찾으시는 분이 사실 가장 많습니다. 근데 카멜 브라운 시트까지도 적용이 되어져 있는 점 너무나 좋죠. 그리고 2열에 모두 다 열선 시트가 들어갑니다. auto sliding door가 모두 다 들어가요. 이렇게 요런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4세대 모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옵션이 조금 낮은 편이죠. 낮은 편인데 저는 반자율 주행이랑 auto sliding door가 추가가 되어져 있는 이 추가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을 가지고 나왔고요. 노블레스 등급 같은 경우에는 사실 등급이 애초에 좀 좋은 등급이죠. 그래서 요거는 좀 좋은 등급, 요거는 좀 낮은 등급이라고 비교해보면 요 금액 차이가 400만 원이나 나는 것도 사실 대단하다면 대단하다고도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뒤쪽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뒤쪽 보여드리게 되면 얘는 옵션이 좋은 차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파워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네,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고 뒤쪽에 컨디션 한번 보면은 뒤쪽도 깔끔하죠. 네, 카니발에서 뒤에 트렁크 플라스틱의 가니쉬에 이런 상처들 있잖아요. 이 정도면 굉장히 깔끔한 겁니다. 왜냐면 얘는 따로 잡아주는 부분이 없어서 이 정도면 굉장히 깔끔한 거고, 4세대 얘는 옵션이 좀 낮잖아요. 그래서 파워 트렁크는 빠집니다. 그래서 이런 유압 상태 체크를 잘 하셔야겠죠. 깔끔하고 얘는 더 깨끗하네요. 자, 보면은 4세대로 넘어오면서 좋은 점이 요 12V 시거잭도 있지만 여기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추가적인 수납 공간을 마련해 줬습니다. 이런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뒤쪽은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형 한번 먼저 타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더 뉴 카니발 구형 모델에 이제 1열에 한번 타봤습니다. 이게 구형이라고 말하기도 애매한 게 2019년형이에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4세대 모델과 함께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구형이라고 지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뉴 카니발 시동 한번 걸어보면은, 자, 현재 시동 일발로 깔끔하게 걸렸고요. 이 차량은 현재 실키로수 14만 1175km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RPM 부조나 계기판 경고등 올라오는 부분 없는 부분만 참고해 주시고요. 요거는 제가 옵션 소개만 쭉쭉 빠르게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후측방 경보 기능 포함됩니다. 후측방 경보 기능, 그리고 오토 라이트. 여기 보면은 반자율주행, 요거는 제가 한 번 더 강조하겠습니다. 더 뉴 카니발 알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최저가 라인에 알아보시는 분들이 아마 이 차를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더 뉴 카니발 1,500만 원대 노블레스, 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엄청나게 싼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서도 반자율주행 옵션 추가로 들어간다. 완전 무사고다. 이 차량의 장점 이게 답니다. 어디다 비교해 보셔도 좋아요. 정말 좋은 매물이기 때문에 요거 첫 번째로 너무나 좋고요. 위쪽에 유보 기능이 들어갑니다. 반자율주행 플러스 원격 시동까지도 거실 수 있는 그런 기능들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컨디션은 굉장히 좋더라고요. 보면은 여기 이런 부착물 하나 있는데 요것만 뭐 싫으시면 떼내시면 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후진기어 딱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작동하고 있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는 제가 촬영하기 전에 모두 끝내놓은 상황이라 장점만 쭉쭉 소개를 좀 드릴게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자, 통풍 시트까지는 오케이예요. 더 뉴 카니발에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가져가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네. 다시 한번, 돈만 주면 어떤 차든지 옵션 여러분들이 다 챙기실 수가 있어요. 근데 옛날부터 저희 채널 구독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아닙니다. 돈만 주면이 아니라 같은 돈이라면 뭐 하나라도 더 가져가자인데 정말 많은 것들을 더 가져갈 수 있는 더 뉴 카니발 차량입니다. 내부 현재 컨디션은 이렇고요. 중요한 옵션들은 모두 소개해드렸어요. 신형 모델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또 이제 신형 모델 카니발 4세대 1열에 탑승했는데 오늘 스마트키가 두 개 다 들어가 있어요. 두 개 다 두 개씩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키는 다 들어가 있고, 요것도 시동 한번 걸어보면, 자, 요 차량도 한번 깔끔하게 소개를 해볼게요. 현재 실키로수 13만 109km입니다. 저것과 거의 비슷해요. 오토 라이트 옵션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얘도 반자율주행, 요거 여러분 추가 옵션입니다. 네, 추가 옵션으로 반자율주행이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점 너무나 좋은 점이고요. 이 차량의 장점은 이런 카멜 브라운 시트 들어가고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프레스티지에 들어가지 않는데 들어가 있다는 점. 그럼에도 앞자리가 1인 게 진짜 대단합니다. 1,900만 원대에 나왔다는 게 정말 대단한 차량이고, 자, 위쪽 보면 얘도 똑같이 유보 기능이 들어갑니다. 유보 기능이 들어가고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면 대시보드 컨디션이나 이런 건 다 좋아요. 깔끔하고 깔끔하게 다 잘 깔끔하게 나와 있고, 자, 내비게이션이 좀 커졌죠. 신형틱하게 내비게이션이 신형으로 바뀌면서 더 커졌습니다. 전작은 이제 작아서 좀 아쉬웠을 수가 있는데 요건 이제 좀 커졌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좋은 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후진기어 놓게 되면 전후방 감지기와 함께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작동하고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 보게 되면은 요 아래쪽도 터치식으로 좀 변경이 다 되죠. 풀 오토 공조기, 이런 맵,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이 부분이 모두 터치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전작도 물론 가능하지만 버튼은 없어요. 이런 공기청정 버튼까지도 포함이 된다는 점. 조금 더 신형틱한 모습을 누릴 수가 있다. 이게 이 차량의 장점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보게 되면은 신형 모델로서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전작에선 제가 전자파킹 오토 홀드가 저렴한 라인에서 가져가기가 어렵다 그랬잖아요. 얘는 이제 세대가 바뀌면서 전자파킹 오토 홀드를 좀 더 기본적으로 넣어주게끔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자파킹 오토 홀드를 이렇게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이 이제 신형 모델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양통풍 시트까지도 물론 핸들 열선 버튼, 후방 카메라, 이런 전후방 감지기, 이런 버튼들 당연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저 노블레스 등급에 같은 카니발이라고 비교를 하면은 옵션이 낮은 편이니까 마음에 안 드실 수가 있는데, 오히려 전작과 비교했을 때는 오히려 신형이라 전자파킹도 넣어주고 반자율주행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차도 이렇게 신형이니까 이런 카멜 브라운 시트 예쁘게 들어가고 너무 좋은 것 같다 라고 생각을 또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강조할게요. 단언컨대 둘 다 완벽한 진짜 너무 좋은 매물 가지고 나왔으니까 예산에 맞춰서 아니면은 이런 옵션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차량 선택하셔도 양쪽 다 어떤 차량이든 후회 없으실 겁니다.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자, 여러분 어떠세요? 두 대 다 전국 최저가 모델. 특히나 요즘에는 이제 다자녀 혜택이 새로 개편되면서 카니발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자녀분이 두 분만 있으셔도요, 취등록세가 절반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카니발 차량 문의가 정말 많은 편이고, 저도 좋은 차량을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오늘 정말 여건이 된 것 같아요. 신형 모델 안에서 1,000만 원대에 나와 있는 추가 옵션 정말 좋은 카니발 차량이고요. 노블레스 등급, 이 차량 안에서 다른 차량에는 없는, 제가 말씀드렸죠. 얘는 그냥 전국에서 제일 싼 노블레스 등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여러분 아래쪽에 차량들에 대한 상세 정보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50만 원 굳을지도?